예상, 다이어리, 시작합니다. 슈퍼주니어 다이어리, 오늘은 노래하는 예석, 바로 내 차례다. 흙, 응, 응. <laughs> 얼마나 기다렸던가. 자, 자, 저의 매력 속으로 빠질 준비도 되셨죠? 지금부터 예상의 다이어리 속으로, 고고! 고고! 아, 아 네, 오늘 저희가 쇼팅에서 무대가 있어가지고요. 처음 제가 다이어리 찍는 날이기 때문에 졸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이렇게 멀쩡한 상태로 왔어요. 예성 다이어리야, 예성 이형 다이어리. 쇼탱 무대에 도착한 우리 멤버들 빠졌한 스케줄 탓에 다들 녹초가 됐다. 내 다이어리 찍는 아, 무대 제가 또 려욱 군이랑 그리고 은혁 군이랑 셋이 오늘 노래를 부르는데 아우. 잘하기보다는 네. 팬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화이팅. 오. 오늘은 트윈스를 부르는 슈퍼주니어 예성의 무대와 려욱이 은혁이 함께하는 뮤직인 무대까지 있는 터라 살짝 긴장됐다. 게다가 통소랑은 다르게 관객부까지가득있는 무대에 그 뮤직인을 찍는다.

그 의아이가 선말을할 때, 그녀가 좋은 말을 할때 비켜라. 내다이어리다 오, 어? 슈퍼가 문을 닫았어요. 저기 보세요. 꽃집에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아이가 조금 많으신 누님께 선물을 해드리려는 꽃을 사러 왔거든요. 어, 이거 좀 보여주세요. 이거요. 선인장이죠? 이거를 잘만 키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걸로 주세요. 얼마야? 좀 싸게 천원만 깎아주세요. 이거 이게 유리 때문에 그런데 그래, 바다 누나를 위해 각각 천원 안 깎으면 어쩌랴? 아무튼 바다 누나가 좋아해줘야 돼. 바다 누나.